노아의 홍수 이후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의 종족이었습니다. 유대인도 이방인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들을 다시 늘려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셈의 씨를 개인적으로 불러내셔서 한 분리된 백성과 국가를 만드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칼데아 우르에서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는데, 너는 네 고향과 네 친족과 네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며 네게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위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되리라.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리라. 네 안에서 땅의 모든 족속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땅의 족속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에 대해 이사야서 41장 2절에서는 누가 동방에서 의인을 일으켜서 그를 자기 발 앞에 불렀으며 민족들을 그 앞에 주어서 왕들을 다스리게 하였느냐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9절에서는 내가 그를 아나니 그가 자기 자식들과 자기 집안 식구들에게 명하겠고 그들은 주의 도를 지켜 정의와 공의를 행하리니 이는 주가 아브라함에 대해 말했던 바를 그에게 가져오려 함이라 하고 그의 통치권에 대해 확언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실제적이고 물리적이며 눈에 보이는 지상의 지배권을 약속받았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에게서 갈라진 후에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네 눈을 들어 네가 있는 곳에서부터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이는 내가 보는 모든 땅을 내가 네게 줄 것이며 네 씨에게 영원히 주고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은 현재 이스라엘 정부가 세워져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그 좁은 땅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15장 18절에서부터 21절에서는 그 경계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영원한 약속을 확인해 주십니다. 그날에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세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이집트 강에서부터 큰 강 유프라테스까지 네 씨에게 주었으니 케닌들과 그니스인들과 칸몬인들과 힛인들과 브리스인들과 르파인들과 아모리인들과 가나안인들과 기르가스인들과 여부스인들의 땅이니라 하시니라. 이 약속은 아브라함의 씨에게도 주어졌습니다. 내가 너와 네 뒤에 올 네 씨 사이에 대대로 내 언약을 세우리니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씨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뒤에 올 네 씨에게 내가 타국인으로 있는 땅, 즉 가나안의 모든 땅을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시니라.
AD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 성전이 파괴된 이후 이스라엘은 전 세계로 흩어졌고 1948년까지 그 땅에는 줄곧 이방인들이 점령해 왔습니다. 1948년 가나안 땅에 현재의 이스라엘의 독립정부가 세워진 이래 그 땅은 이스라엘과 그 땅을 차지하려는 주변 국가들 간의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씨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자로 다시 오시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대로 그 땅은 유대 민족에게 회복이 되고 이스라엘 또한 민족 중의 민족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다 심으리니 그들이 다시는 내가 그들에게 주었던 그들의 땅에서 뽑히지 아니하리라. 주 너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민족과 나라는 멸망하리니 정녕 그러한 민족들은 완전히 패망하리라.